자, 45번 fx에서 1, f1에서의 접선이랑 얘랑 수직이다. 그러면 저기서 말하는 게 뭐냐 그러면 f'1이랑 마이너스 3분의 1의 기울기가 수직이다 라는 의미죠. 그래서 넘겨보면 마이너스 없어지고 이런 힌트를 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저 limit 저식에서 n 대신에 h분의 1 이거 이렇게 치환을 해서 바로 적어 봅시다. 그렇다면 주어진 식은 limit n 대신에 h, f. 조심할 거, n분의 1만 치환을 했지 2분의 1은 치환한 거 아닙니다. 그래서 여기는 2분의 1의 h 이렇게 적어야 되고요. 마이너스 f에 1 마이너스 3분의 1의 h 이렇게 되겠죠. 분리 안 해도 이제는 f1, f1 들어가는 거 알 텐데 그래도 예의상 적어 보겠습니다. 자, f의 1 더하기 2분의 1h 마이너스 f의 1 마이너스를 계산의 편의를 위해서 분모로 보내봅시다. F의 1 마이너스 3분의 1 h 마이너스 f의 1. 여기 2분의 1 계수니까요. 2분의 1의 f'의 1이 되고 더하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같으니까요. 3분의 1의 f'의 1이 되고, 그러니까 통분하면 6분의 5가 되나요? 6분의 5의 f'의 1이 되고 f'1은 3이랬죠. 3 대입하면 2분의 5가 되겠다.